왜 안 뒤져?
마크 원래 이렇게 그래픽이 높았나?
뭐야? 아니 뭐야?
아, 이제 시작된 거야. 이제 시작된 거야. 저는 행크고요. 야생할 거예요. 근데 흙 밟으면 죽어요.
뭐라는 거야?
아, 인트로
인트로를 왜 찍어?
아. <laughs>
아니
뭐 파이브 왜 죽었어?
뭐지? 이씨.
와, 행크 왜 죽었어? 파이브만 죽는데?
아니 이게 아니 이거
<laughs> 야, 나무다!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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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씨. 안 돼.
야야 먹어 먹어 먹으러 가. 먹어. 아이씨.
음, 그냥 내 거 죽어.
안돼. 이렇게 돼서 딴 사람을 죽인다. 씨.
아니, 이 새끼야!
다 내 거, 다 내 거, 다 내 거, 다 내 거, 다 내 거.
야야야.
이거 지금 내 거야, 내 거.
뛰어. 어, 아니.
어, 나무, 나무. 내 거 아니야, 이거.
그럼 내가 먹어야지. 아!
거미 소리 나는데? 그래, 아니, 뭐야,
오, 내 거미. 아, 아!
이걸 도망가네.
<laughs> 아니, 뭐야, 얘.
뭐야 너.
아니, 이 자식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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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
이 자식.
아니.
근데 잔디만 안 밟는 거면은 지옥만 가면 끝 아니야?
그냥 내려간 순간부터 게임 끝 아님?
아,
아, <laughs>
아닌가 보네.
아, 내 템 어디요, 저기.
진짜.
이걸 죽네.
전
야, 형님 그럼 이 근처잖아.
일로 와봐.
싫어.
야, 너 잠깐만 일로 와봐.
싫어.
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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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<laughs> 어, 먹어, 먹어.
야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잘한다, creeper. 아! <laughs> 아, 미쳤나봐. 아니, 미친.
야, 때리지 마. 아파, 아파! 아, 나 쓸데없네.
아, 빡친다. 난이도 하드.
아, 너 잠깐만 일로 와봐.
어, 아, 뭐야.
아싸, 행크템.
<laughs> 잠깐, 잠깐, 잠깐. 안 돼.
아싸!
아, 아니, 아니, 잔디 왜 이렇게 빨리 자라냐고.
이래서 행크가, 아니, 파이브한테 왜 죽어?
<laughs> 어, 혹시 여기서?
어, 아, 지금 뭐해?
우와.
그만 죽어. 아, 렉 걸린다고!
아. 야, 잠깐, 이번, 이번 편 트롤은 나다.
야!
<laughs> 잠깐만.
진짜 수디온, 진짜 수디온,
아, 렉 걸려!
아니, 자꾸 잔디가 자라. <laughs> 왜 자...
수디온.
아니, 어.
아, 내가, 어, 뭐야, 이거 여기 있어. Random tick speed가 쓰리잖아. 삼십으로 올림.
뭐 어쩌라는 거야, 씨.
열 배로 빨리 잔디가 자란다고. 이러면 다 죽겠지?
지금도 못 버티면서 어쩌라는 거야.
<laughs> 이러면 다 뒤지겠지?
너가 뒤진다, 너가 뒤져, 씨.
아니 이러다 템 사라진다고?
<laughs> 아, 바로 저 앞에 있는데, 진짜 바로 저 앞에 있는데.
행크, 뭐해?
망한 것 같은데?
아이씨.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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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얘는 그냥 스켈레톤한테 죽겠는데?
야!
<laughs> 어, 나무로 가.
그만, 그만.
오케이. 야, 나 지금 한 열 몇 번 죽고 나서야 깨달았어.
아!
어, 잠깐. 템 있어, 템 있어, 템 있어.
아!
기다려봐.
야!
오케이, 오케이.
움직일 수 있으면 움직여봐, 씨.
<laughs> 먹는 중, 먹는 중. 아, 뭐야, 난 내가 안 걸린. 안 돼, 템! 코앞에서 살았어!
내가 왜 죽어야 돼?
아니 누가 죽나? 자.
야, 몬스터한테 죽은 것보다 더 추한 게, 이 잔디한테 죽은 거야.
<laughs> 전디오, 씨, 전디오 저러잖아.
<laughs> 뭔 소리야. 어, 잠깐만, 이거 혹시. 아이씨! 아니, 보트 위에 섰는데 보트 위에 서도 죽네. 나도 찾으러는 왔는데.
나무 캐고 와라.
어, 잠깐만. 야, 얘들아, 얘들아, 미안해. 내가.
제발 죽지 마, 죽지 마, 엄마.
아!
죽으면 렉 걸려.
<laughs> 어, 뭐야, 스켈레톤 사라졌고.
아, 이.
아니! 이제, 아니!
남들 다 삼십.
아, 나.
어? 됐다.
Oh my god, what is this?
있잖아.
아, 뜨거!
어?
엄마 서버가 튕겼잖아.
이러네.
님 막대 몇 개임? 우리 이제 출발해도 되지 않음? 저, 저도 다섯 개 있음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가자.
우리 포탈 위치는 기억함?
아니? 우리 여기서 살 건데?
<laughs> 되게 무지성이네.
아씨!
<laughs> 뭔 짓을 한 거야?
야, 음식이 없어, 이제.
오이씨! 아, 걔 하드코어 찍고 있는 혼자. 왜, 왜 이렇게 됐지?
엔더맨.
석탄도 왜 이렇게 많아?
잠깐만.
우후.
야!
또 죽으면 레전드, 진짜.
<laughs> 레알.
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걸 어떡하지? <laughs> 때문에 나 지금 하나의 실수로 하면 집 바로 뒤지는데. 그러니까 왜 그래? 가자, 집 가야지, 집 가야지.
집이 어딘 줄 알고 가.
돌아갈 집은 있긴 해?
<laughs>
<laughs> 살아갈 수도 있겠다, 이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살아왔다. 다 죽여, 다 죽여.
왜 저래, 쟤?
레알.
야, 오기나 해.
나 가면 받아줄 거야?
아, 오든가. 아, 올 수 있으면 와봐.
음, 입구가 어디였더라? 내가 돌아왔다. 하하하. 강해졌다고, 친구들.
지옥이나 오지.
저도 갑니다. 여러분 기다리세요.
뭐야, 쟤 어디 갔어?
근데 저기.
낭만 있는데?
낭만이 있네. 낭만, 낭만.
뭔 소리야, 도대체.
그러니까.
이 사람들의 흔적을 찾아 따라가 볼까? 유적, 유적. 어, 유적 일단 찾음.
그럼 이제 두 번째 미션, 블레이즈를 피해서 도망치면 돼.
자, 두 번째 미션. 블레이즈를 피해서 뚫고 가라. 개껌이지.
저러다 죽는다.
백이십, 백이십, 삼백팔십일. 와, 저기 무슨 플랫폼이지? <laughs> 나 진짜 다옴. 어, 나 누구 보, 봤. 어, 들켰다.
오. 오.
오, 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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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.
포트리스에 모이자.
그게 어디더라?
아, 나, 나 길암.
지금 어디야?
안 말해줄 건데? 어! <laughs> 뭐야, 님, 거기 있네.
파이티비?
아이, 이 자식. 어, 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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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에서 뭐 날아온다.
아, 나, 나, 썩은 고기, 썩은 고기.
<laughs> 그거 맞아?
나 한때 브릿지 유저.
이,
난, 난 이렇게 위험하게 안 건넜던 것 같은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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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
음?
근데 파이브 거기 맞아? 우리 푸른숲을 가려고 거기로 갔던 거 아니야?
그쪽 아님, 저쪽임.
아하.
어, 어, 저쪽 맞음.
에?
어, 일로 와, 여기, 여기야, 여기, 여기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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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빨리, 빨리, 빨리!
응.
근데 여기가 더 안전할 것 같아.
음?
아니, <laughs> 어차피 만나는데 여기가 더 안전한데.
용암이 떨어져.
왜 다 거기 있어?
야!
안 되겠다. 내가 역시 구출해줘야겠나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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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면 돼.
응. 으아.
어,
야, 어?
<laughs> 뭐야?
에, 빨리 이쪽으로.
어?
내가 길 이어줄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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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아.
진짜 나 뒤질 뻔했다. 어? 빨리. 내 그대들의 방패라네. 어, 형님이다, 형님. 어, 그래, 그래. 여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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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.
아!
다들 알아서 잘 피해. <laughs> 저 위로, 저 위로, 저 위로. 나 아까 분명히 기억하는 거는 사십, 마이너스 육십 막 그런 좌표였긴 한데. 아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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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여기, 여기.
이씨.
내 흔적 찾았다. 저기 보여? 저 조약돌? 걱정하지 마시게. 내가 그대들의 구원자라네. 가자, 가자.
왜, 왜 소리 지른 거야?
여기, 여기 포탈,
나
파이브
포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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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탈.
놀랬잖아.
뒤에, 파이브 뒤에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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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오, 파이프, 파이프. 내가 망, 내가 방패가, 방패.
뭐해? 뭐해?
우와, 우와, 살려줘.
야! <laughs> 아싸, 혼자
도망쳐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가야지.
나, 나, 나 죽어.
<laughs>
나 죽는다고. 잠깐만.
어, 여기 우리가 설치한 그곳이네?
어, 뭐야. 여기 내가 왔던 데가 아니네?
어, 여긴 내 흔적이다. 어, 피! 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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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!
저쪽, 저쪽 가면 내 흔적 있음. 저쪽 가면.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저 따라가실?
우씨, 우씨.
여기 내 포탈, 여기 내 포탈. 자, 소개할게요. 저희 포탈님이시고요. 자, 자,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제가 죽음의 고난을 진짜 문 한턱 앞에 놓고 죽을 뻔한 이 타워가 하나 있고요.
안 물어봤는데. 핑크.
여기서 스켈레톤 양각 잡혀가지고 내가 저격, 어, 어, 저, 저, 피티에스디. 잠깐만.
지금 되겠다.
어, 어,
뭐야?
야, 나도, 나도! 나 블럭이 없어!
피티에스디. 이거, 이거 물 타고 가야 돼. 물 타고 올라가야 돼.
블럭이 없어!
물 타고 올라가야 돼. 여기 가다 보면은 그래, 내가 이렇게 막 파고 올라간 곳이 있긴 한데.
어, 왜 계속 봉봉 튀는 거야?
아! 숨!
뭐임 이거?
<laughs> 이렇게 뭐, 이렇게, 이렇게.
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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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나!
<laughs> 막아, 막아!
아니, 그 뭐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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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나 때려! 누가 나 때려!
아니!
이걸 캐야 해. 됐어. 올라와.
알려줘.
올라와. 지상이야, 지상!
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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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 내 베이스로 따라와.
아!
내 베이스로 따라와. 어, 여기 creeper도 있는데.
우씨, 우씨.
어, 어.
야, 파이브 까먹었지, 너, 이씨.
야, <laughs>
<laughs> 아, 형님, 내 베이스 터뜨리지 마!
알려주던가. <laughs>
좋았어. 이제 다시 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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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. 오케이.
내가 그 개고생을 하고 돌아왔는데 잔디 한번 밟고 뒤져버리다니.
<laughs>
우리 말 타고 다닐래?
여기 좀. 난 그럴라고.
말 타자, 이거.
보트 타고 그래.
어, 말이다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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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 네. <laughs> 아니, 안녕.
오늘, 오늘 여기까지 할까?
어!
뒤질
야, 왜?
몰라, 어떻게든 됐지.
그래.
그래.